자, 다 못하신 분들은 돌려놓으세요. 자, 뭐 간단하게 이제 여기서 어쨌든 하는 거는 수업 페이지에 싹 다 나와 있으니까 설명만 한번 해볼게요. 좀 간단한 버전으로 일단 설명을 드려보면은 최초 상태로 돌아가서 코리아 ST 계정 생성과 삭제, 아니, 생성하고 비밀번호 세팅까지 하시고요. enp0s3라는 랜카드, 그러니까 IP ADDR 이라는 명령어를 치면은 이제 어떤 랜카드인지 이름이 나오죠. 랜카드명이. 그 랜카드의 이름이, 아니 그 랜카드가 활성되는지 보려면은 그 state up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그쵸? Up이라고 되어 있어야만 켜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PuTTY로 접속을 하기 위해서는 port forwarding이라는 걸 먼저 해줘야 돼요. 그 port forwarding을 하시고 이제 PuTTY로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PuTTY로 오실 때는 사실 이제 싹 다 삭제하고 우리가 해둔 걸 삭제하고 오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코리아 계정으로 이제 만약에 로그인 했다라고 하면은 그 코리아 ST 계정으로는 이제 랜카드 설정 관련에 있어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권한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끄고 다시 root로 들어온다기보다는 코리아 ST 계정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su를 통해서 그냥 잠깐 root로 들어가시는 게 좀 더 좋다. 그렇죠? 그래서 root로 잠깐 들어가서 locate enp 0s3 요 명령어 있죠? 요게 이제 요걸 쳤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 그러면 update db를 한번 쳐주셔야 돼요. update db. Update db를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etc로 시작하는 것이 이제 설정 파일에 관련된 것이다 라고 이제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auto connect는 true 라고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네트워크 관련 설정을 내가 만졌다라고 하면 반드시 systemctl restart network manager 재시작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좀 간단하게 설명한 거고요. 좀 자세하게 쓰면은 이제 뭐야? 자, 현재 우리가 해야 될 거. 최초 상태로 돌아가. 그 다음에 다시 기계를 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최초 상태로 돌아가고 싶으면은 이 기계를 꺼야 돼요, 일단. 그 말은 뭐야? 여기서 컴퓨터 끄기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최초 상태로 가서 복원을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현재 상태는 저장해둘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체크박스 나오면은 체크 해제하시고 확인 누르시면은 최초 상태로, 현재 상태가 이 최초 상태였던 이 상태로 변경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root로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제일 처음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로그인 하자마자 코리아 ST 계정 생성, 그 다음에 코리아 ST 계정의 비밀번호 세팅 하시고 비밀번호는 뭐 코리아 1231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 코리아 ST 계정을 만드는 이유는 보통 이제 제가 뭐라고 했어요? root 대신에 모든 일을 수행할 마스터 계정 하나는 꼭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 IP ADDR 명령어를 통해서 랜카드의 이름 확인하고 IP는 뭔지 확인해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port forwarding 하시고, 자, port forwarding을 하는 이유는 자, 가상 머신 세계에서는 원래 이 바깥쪽에 접근할 수 없기 때문에 port forwarding 그 개구멍을 뚫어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어제 엊그제. 자, 그 다음에 PuTTY 접속하실 때는 코리아 ST 계정으로 접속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su를 통해서 root 계정으로 잠깐 로그인을 해줘야 돼요. 왜? 코리아 ST 계정은 뭐다? 시스템에 관련된 일을 할 그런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root로 들어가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자, 수동으로 이제 랜카드가 우리 컴퓨터가 재부팅 시에도 자동으로 켜지게끔 수동으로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enp0s3의 설정을 바꿔야 된다. 랜카드 설정을 바꿔야 된다. 그래서 그 랜카드와 관련된 설정 파일이 어디인지 찾아야 돼요. 자, 찾는 명령어 locate enp0s3 라고 했는데 뭔가 오류가 나. 왜? locate라는 거를 쓰기 위해서는 설치를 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자, DNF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돼요. DNF install 자, 프로그램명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vim과 mlocate를 설치하시면 돼요. 만약에 설치 후에 locate enp0s3라는 명령어를 쳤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다라면 update db라는 명령어를 치시면 됩니다. 이거 update db 나중에 정리해서 다시 올려드릴 거예요. 아무튼 update db를 하시고 다시 한번 명령어를 입력하게 되면은 뭐 etc로 시작하는 뭔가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문서를 우리가 vim을 통해서 접근을 하고 그 다음에 auto connect true라는 문장을 한 줄 입력을 해주면 된다. 그 다음에 다 하고 나서 네트워크 매니저를 restart 하시고 그 다음에 시스템. 자, restart는 뭐야? 재시작이고요. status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뭐야?
Exit 하면 되겠죠? 왜? 잠깐 접속한 root 계정에서 빠져나오면 되겠죠. 자, 아무튼 거기까지 하시면 성공이다. 이렇게까지 하시면 성공이고요. 자, IP를 이제 고정 IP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수동으로 IP 설정하는 거. 자, 지금 현재 저는 뭐 했냐면은 su를 통해서 root로 잠깐 들어왔습니다. 자, su를 통해서 root로 계정 로그인, root 계정 로그인. 자, 그 다음에 자, locate, 자, 랜카드에 이제 여기 있는 얘를 바꿔줄 거예요. 얘를 바꿔줄 거예요. 이 IP를. 자, locate enp0s3 라고 하면은 이제 요거 있죠? 이게 설정 파일에 관련된 거잖아요. 그쵸? 그대로 드래그해서 마우스 우클릭 하시고, 자, vim을 통해서 편집을 해야겠죠. 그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뭘 적어줘야 되냐, 여기다가. 여기다가는, 자, 매뉴얼. 이렇게 적으시고요. 그 다음 address 10.0.2.16에 24 이렇게 적을 거예요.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는 아까 10.0.2.2였나 그럴 거예요. 그 다음에 DNS는 8.8.8.8 이렇게 그냥 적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 ESC 하고요. WQ에서 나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설정 파일 건드렸으니까 systemctl restart network manager. 그 다음에 connection down enp03라고 하면은 이제 연결이 끊기겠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다시 root로 로그인을 합니다. 자, 현재는 이제 10.0.2.15에서 10.0.2.16으로 바꾼 상태예요. 자, root 코리아 1, 2, 3, 1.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다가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네, 현재 한 작업을 적어 드릴게요. 현재 자, 여기까지 했고요. 자, su를 통해서 root로 로그인 했어요. 그 다음에 자, locate enp0s3, 그 다음에 etc로 시작하는 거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는 여기서 안에다가 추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적어 드리는 거예요. 이거 하시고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하나 해준다. 그러면 아마 연결이 끊길 거예요. 왜? 우리가 다운 시켰기 때문에 랜카드를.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버추얼박스 요 기계로 돌아가서 컴퓨터로 돌아가서 여기서 root로 로그인하고 거기에서 up을 해준다. 그 다음에 PuTTY 재시작, PuTTY restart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restart가 없네. Restart가 없어요. 자, 현재 PuTTY 이렇게까지 하시고요. 이렇게까지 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컴퓨터로 가서 기계로 가서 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 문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 부분에 있잖아요. 요거까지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코리아 ST로 요렇게까지 하시는 게 문제입니다. 요거 하셨으면 저 보여주시면 돼요. 자, 지금 우리가 일단 접속이 아마 안 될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작업을 다 하고 나면은 자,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IP 하시고 이거를 제가 가까이 당겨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IP가 변경이 되었죠? 10.0.2.16으로. 자, IP가 변경이 됐어요, 지금. 그 다음에 랜카드까지 현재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PuTTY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root 아, 코리아로 들어가 보죠. 자, 들어가면은 안 들어가죠, 이제. 자, 안 들어가진 이유는 단순해요. 자, 우리가 여기 PuTTY로 접속하기 위해서 port forwarding이라는 걸 했단 말이에요. 자, 설정 들어가서 네트워크에 port forwarding을 보시면은 우리가 호스트에서 들어가면 1로 들어가는 건데 10.0.2.15는 바꾸기 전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뭘로 해줘야 된다? 16으로 해줘야 돼요. 자, 확인, 확인. 그 다음에 다시 PuTTY 접속. 여기서 코리아 계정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비밀번호 입력창 나오죠? 하면은 들어가진다. 여기까지 해야지 여러분이 접속을 할 수가 있다. 접속하기 위해서는 port forwarding을 들어가서 guest IP의 값을 10.0.2.15였던 거를 10.0.2.16으로 변경 하시면 된다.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이유는 이제 뭐 우리가 기존에 port forwarding 할 때 IP가 10.0.2.15 했는데 현재는 16으로 변경을 했으니까 우리가 이런 설정도 다시 해줘야 된다. 자, 여기까지 다 됐으면 저는 스냅샷 한 장 찍어줄게요. 자, 현재 상태 클릭하시고 찍기. 자, IP 변경. 자, 10.0.2.15에서 10.0.2.16으로 변경. 그다음에 확인 눌러서 찍어 놓을게요. 뭐 여기다가 IP 변경 안 쓰고 뭐 IP 설정 뭐 변경하면서 그렇게 써도 상관은 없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할 내용인데 일단 먼저 설명만 먼저 하겠습니다. 자, sudo라는 거에 대한 개념입니다. Sudo. 자, 여러분 우리가 현재 root라는 계정이 있고요. 자, 테스트라는 계정은 언급은 안 할게요. 걔는 그냥 계정을 만드는 거를 한번 해보는 거기 때문에. 자, root라는 계정이 있고 현재 우리가 코리아 ST라는 계정을 만들었어요. 근데 누군가가 코리아 ST 계정 왜 만들었어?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대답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원빈님, 코리아 ST 계정 왜 만들었죠? 설명했어요, 아까. 왜 만들었어?
그러니까 마스터 계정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그 앞에 root 대신에 모든 일을 대신 해줄 계정 하나는 만들어야 된다 라고 해줘야 돼요. 자, 아무튼 자, <clears throat> 근데 코리아 ST 계정으로 현재 네트워크에 관련된 설정을 사용하지 못해요. 자, 지금 현재 뭘로 들어왔어요? 코리아 계정이죠? 근데 우리가 만약에 어떤 설정이나 이런 걸 하기 위해서는 현재 코리아로 들어와 있다. 그러면 su를 통해서 자, root로 들어간다라는 거는 root로서 일처리를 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일이 끝났으면은 exit로 exit로 빠져나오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코리아 계정으로는요 이런 거밖에 못해요. 자, ls 같은 거나 ipaddr 이런 거밖에 못합니다. 자, 좀 전에 했던 update db 같은 것들 있죠. Update db 기억나시죠? 해보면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root 계정으로는 뭐 update db나 뭐 vim을 통해서 뭐 etc에서 뭐 enp0s 아까 그거 있죠? 네트워크 매니저 관련 그거 할 수 있고요. 랜카드 껐다 켰다 하는 거 그것도 할 수가 있다. 근데 코리아는 그런 거 못한다. 자, 아까 전에 했던 거 뭐야? Systemctl 뭐 restart network manager라고 하는 거 있죠. 이것도 안 돼요. 안 됩니다. 근데 아마 이런 건 되겠죠? Status 이런 건 되겠죠. 상태 보는 거는 이런 거 빠져나올 때는 Q 누르시면 돼요. 자, 아무튼 이런 거를 못해요. 그래서 이 sudo라는 게 있는데 이 sudo라는 거를 명령어를 치게 되면은 명령어로 치게 되면은 그러니까 root로서 잠깐 실행이 되는 거다. 자, Sudo update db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뭔가 이렇게 얘기가 좀 나오죠. 자, 이건 일단 그냥 하고요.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코리아 1, 2, 3을 치면은 자, 코리아 ST는 뭐 이런 거 할 수 없다. 그러니까 sudoers라는 거는 sudo 명령어를 쓸 수 있는 녀석들인데 너는 못한다 라는 그런 말이에요. 이거 없으면 그냥 리눅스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자, who am I 라고 하면은 누구예요? 코리아 ST죠? 자, ls 해보면은 뭐야? 누구로서 실행하는 거야? 코리아 ST로서 ls를 실행한다. 자, sudo ls.
자, sudo ls는 뭐야? root로서 실행을 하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나와 지금? 설정 파일이 없다. 그러니까 너무 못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 일단 여기까지.